자, 토요일이에요. <laughs> 일찍 실었어요. 2시 확정인데 12시 1시쯤 올 테니까 전화 왔더라고요.
다시 탑승.
자, 수원점인 지금 나가는 길인데 요 앞에 지금 승용차 보이죠?
잠시 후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80m 앞 우회전입니다.
까만색 승용차 K5인가? K3인가? 아무튼 요 차 주목해주세요. 이 차가 작년에도 여기 계속 대놓고 <laughs> 왜 여기다 대는지 몰라. 화물차 들어가는데 불편하게. 저 자리에 제가 올 때마다 항상 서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도 아마 그렇게 될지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코스가 수원 첫바다 때리고 성남 가고 양재 가고 고양 가고 <laughs> 삼성 가고 하고 끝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다행히 오늘 좀 일찍 실어서 올라왔는데 차가 좀 막히긴 했지만 지금 시간은 5시 50분 됐고요.
이어서 170m 앞 좌회전입니다.
빨리 내리고 저는 지금 춘천 갈 거예요. 뭐 제가 빨리 내리고 싶다 그래서 빨리 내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내리고 춘천 갈 거예요. 오늘 우리 애들이 처갓집으로 올라옵니다. 벌써 왔다고 하네요. 아, 좀 비켜주면 안 될까? 여기 나가야 되는데 안에 사람 있잖아. 아, 대가리를 들이밀어야지만 차를 빼주셔. Thank you. 처갓집에 올라와 있어요. 장모님이 다음 주 식당을 다시 오픈하셔가지고 집사람 애들 데리고 다 올라왔답니다. 저도 빨리 내려와서 우리 애들 좀 봐야죠. 저번에 친구 결혼식 때 갈 때 애들 만나고 못 만났으니까 만나고 못 <laughs> 만났다는 말이 좀 웃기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참, 그리고 저 정상적으로 와이프 있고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어서 140m 앞 우회전입니다.
제가 뭐 이혼했거나 뭐 해가지고 가끔 애들 만나러 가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저번에 오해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 이혼해서 양육비 보내주고 뭐 그리고 가끔 이제 애들 만나러 가고 그러느냐고 애들 자주 못 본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에요. 저 <laughs> 멀쩡히 행복한 가정에서 가정 꾸리고 살고 있고요. 그리고 집사람도 뭐 사이 안 좋진 않습니다. 이혼하지 않았어요. 우리 애들도 있고 제가 일 때문에 집에 못 가는 거지, 이게 뭐 제가 이혼해가지고 양육권이 없어서 애들 키우는 거 못 보고 가끔 애들 만나러 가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애들 양육비 보내주고 이런 거 <laughs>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거 오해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 가정 행복합니다. 아빠가 단지 집에 잘 못 갈 뿐이에요. 비도 오고 하는데 조금 서두르더라도 안전하게 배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수원 내리고 나갑니다. 좌회전 받아야 되는데 뚫고 나가야 되네 또. 야, 비켜줄라나? <laughs> 양보 좀 합시다.
Thank you. 이게 그 차 껴들 때요, 화물차는 크잖아 일단 등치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많이 굼뜬 줄 알고 앞으로 그냥 안 비켜주고 하면 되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카메라로 보이는 시각이 딱 제 시각입니다. 제 보이는 각도예요, 앞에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끼어들 때 무조건 머리를 깊숙이 집어넣습니다. 아, 상대방이 아, 저 차가 들어온다, 내가 더 앞으로 전진하면 저 차랑 부딪힐 수가 있다는 공포감이 들게끔 그냥 밀어둡니다. 제가 볼 땐 그렇게 사고가 안 나요. 들어갈까 말까 <laughs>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는 오히려 사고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무식하게 집어넣습니다. 막 그 좁은 틈이든 뭐든 간에 아주 달랑말랑하게끔 그냥 갖다 밀어붙입니다. 그래야지만 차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피하다가 다시 제 차선으로 오고, 들어가려고 하다가 차가 없는 내 차선으로 오면 못 들어가 영원히. 아마 처음, 아니 뭐 베테랑 우리 기사님들이야 저보다 훨씬 잘하겠죠 당연히. 아니 제가 초짜인데 함부로 말씀드려 죄송하고요. 제 기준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지 마세요. 카메라 그 백미러 보고 그냥 일단 쫙 밀어 붙여 놓으세요. 그 다음 그 차가 쓸 수 있게끔. 그래도 그 차가 안 쓴다 그러면 내가 서야겠지만 <laughs> 웬만한 차들은 그러면 씁니다. 부딪힐까봐. 좀 무식하게 그냥 밀어붙일 때는 밀어붙여야 된다는 거죠. 비가 와서 차가 많이 막히네. 오늘 계획이 밤 9시까지 춘천 가는 건데 단념해야 될 것 같아. 왜 과적이 울어? 짐을 내리고 나오는데.
고객님, 저 옆으로 빼세요.
네.
저희 직원 나오실 거예요. 이거 지금 밖에서.
아니 어느 쪽에 걸린 거예요? 짐을 내리고 나오는 길인데?
전 모르겠어요. 옆으로 계속 이어지니까.
황당하네. <laughs> 과적 걸렸어요? 아니 저렴이 다 내리고 나오는 길인데 과적이 걸려? 아 바쁜데 한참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압축이 걸린 것 같은데 걸릴 게 없을 텐데 지금.
너무 빨리 들어오셨고요.
네.
개검색 하실 건데 여기에다가 우선 맨 밑에 서명까지 해가지고 좀 적어주실게요.
압축이 걸린 거예요?
네?
어디에 걸린 거예요?
1층에서 걸리셨어요.
아 빨리 와서?
네.
아 짐을 내리고 나오다 걸리니까.
아, 뒤로 가면 돼요?
아니요, 저기 폐차로로 나가셔가지고 우회전, 우회전해서 다시 들어오실 건데 요금은 이미 빠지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이패스 카드는 뽑고 들어오실 거고요. 재검책은 딱 한 번밖에 안 되세요. 이거 한 번 더 걸리면 고발 처리되시니까 천천히 조심해서 들어오세요.
카드가 없습니다.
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황당한데? 빨리 오지도 않았는데. 재검침 받아야 됩니다. 여기 한 번 더 걸리면 과태료예요. 저거면 세 번째인데 그러면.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황당하네. 18개에서 3개, 6개 내려서. 이게 원쓰리가 앞쪽에 짐이 몰리면 앞축이 빨리 지나오고 그러면 과적이 나올 수는 있어요. 뒤에는 짐을 내렸다 그래도. 제가 그런 거 몰랐을 때 한 번 걸리고, 처음 콜바리 할 때 한 번 걸리고, 두 번 걸려봤거든요, 제가요. 우회전 우회전 하라고? 어디서 우회전 우회전 해야 되는 거지? 지금 혹시 몰라가지고 비율 모드로 넣고 4번 가변축의 앞을 이빠이 뺐어요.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0m 앞 직진 방향 경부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른쪽 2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빠이 뺐고, 그러면 앞쪽이 조금 가벼워지죠. 너무 빨리 빨리 지나갔나? 그렇게 내가 빨리 들어간 것 같지도 않은데?
잠시 후 직진 방향 경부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40m 앞 판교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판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100원입니다. 600m 앞 판교 JC에서 서울 양재 방향 오른쪽 도로입니다.
천천히 가. 이럴 때는 운전석 쪽으로 이빠이 붙어가는 게 유리합니다. <laughs> 다들 그렇게 얘기해요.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운전석 쪽으로 붙어가는 게 유리하다고. 아, 괜히 긴장되잖아. 또 울리려나?
통행료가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안 울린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아, 놀래라, 씨. 가면 되죠?
잠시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조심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진짜 과적 걸리면 너무 억울해. 이게 처음에는 제가 뭣도 모르고 싣는 바람에 한번 걸렸었고, 진짜로. 두 번째는 싣고 용인 IC 나와서, 용인 IC 나온 다음에 안 걸렸어요. 용인 IC 나온 게 들어왔을 때. 그리고 시장으로 가서 또 짐을 또 싣고, 그리고 구리 IC 뭐 다 통과해서 안 걸렸어요. 그리고 새마을 IC 나와서 횡성 가서 짐을 일부 조금 내리고 야채를, 그리고 새마을 IC 들어오는데 걸린 거예요 그때.
뽑을 카드입니다.
그래서 억울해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뭐 어쩔 수 없다 그러더라고. 그때 그래서 90 얼마 내고, 처음 걸렸을 때도 40 얼마 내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컸죠. 그러고 국도로 이동해서 대화 가가지고 다 내리고 다시 평창 그 앞짐이 쏠려 있는 거를 평창 IC 가는데 또 안 울려요. 그러니까 이 톨게이트마다 이 미세하게 차이가 있어요, 이 과정 이게. 그래서 짐 싣고 들어오는 데서 아예 아싸리 걸려버리면 차 돌려가지고 가서 짐을 내리거나 조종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선 안 걸리고 엄한 데 와서 걸려버리니까 이거 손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인정 안 하죠. 그렇다고 소송 들어가서 한다 그래도 이길 확률은 거의 제로고요. 자, 양재로 얼른 갈게요. 아, 일찍 내려 집에 그 춘천 갈라 그랬더니 글러 먹었네 뭐. 억울해, 억울해. 아, 춘천에 다 왔습니다. 12시 15분. 아, 일찍 출발했는데 2시에 출발했는데 비가 오고 차 막히고 그러다 보니 오래 걸렸네요. 춘천에 온 이유는 저희 처갓집이 춘천이에요. 장모님께서 내가 다음 주에 덮밥집 오픈하는 것도 있고 집사람이 애들 데리고 춘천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들 꼬마들 보러 저도 내려왔어요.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 꼬맹이들 봐야지 한번. 아직 안 자고 있답니다. 아직 안, 원래 평소 같으면 잘 시간인데 지금 아마 자고 있으면 제가 들어가면 자는 모습 보고 나올 때 자는 모습만 보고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우리 막둥이도 아직 안 잔다고 하네요. 자, 얼른 가가지고 우리 꼬맹이들 좀 보고, 장모님 주무시나? 장모님 아직 안 주무시면 장모님이랑 소주도 한잔 딱 먹고 그러고 자야죠. 내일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해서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아따, 일주일이 금방 갔네. 아.